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One, two, three, four, 덤블링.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시작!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선물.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Merry Christmas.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선물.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친구들! 모두 다 모였나요? 키맨은 친구들 만나기를 매일매일 기다려요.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오늘은 과연 어떤 주제로 예배를 드리게 될까요? 함께 짜로 폴랄라를 불러볼까요? 짜로 폴랄라!
<laughs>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매일 기도도 할 수 있고요. 매일 반짝 스토리도 볼 수 있고요. 친구들한테도 막 양보하고 나눠줄 수 있어요. 자, 짜로, 여기서 네가 갖고 싶은 스티커 하나 골라. 오, 진짜? 아, 그럼 나는 이 왕 스티커. 우와, 이거 너무너무 갖고 싶어. 어, 어, 왕? 그 왕 스티커는 내가 제일 아끼는 건데. 그래서 두 개나 가지고 있는 건데. 어쩌지?
폴랄라! 키맨도 왕 스티커 주라! 키맨도! 우리 폴랄라가 짜로의 부탁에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 예꼬클럽 친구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친구나 이웃에게 기쁘게 나누어 줄 수 있나요? 오늘의 주제를 크게 외치며 말씀을 들어봐요. 그럼 카운트다운 시작!
Get up now.
내가 가진 것을 기쁨으로 드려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즐거운 말씀 시간으로 떠나보도록 해요. 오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쁨으로 나눠요 라는 주제입니다. 우리 함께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말씀 속으로 떠나볼게요. 자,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이 나오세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했다고 합니다. 그때 한 청년이 예수님께 달려와서 물어봤어요. 예수님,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가는 겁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예수님은 네가 이미 다 알고 있지 않느냐. 거짓말을 하지 말고 부모님을 공경하고 남의 것을 빼앗지 말고 남을 속이지 말면서 살면 된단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면 돼. 라고 말씀하시자 부자 청년이 어? 예수님, 그거 저 다 지키고 있어요. 그럼 저도 이제 영원한 생명을 얻은 건가요? 라고 했대요. 하지만 예수님은 딱 한 가지, 한 가지가 부족하다고 하셨어요. 바로 자신의 것을 이웃에게 나눠주는 거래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부자 청년은 너무 시무룩해졌어요. 왜냐하면 부자 청년은 돈이 엄청 많은 부자였기 때문이에요. 내가 갖고 열심히 모은 돈을 남들한테 나누기가 조금 어려웠었나 봐요. 결국 부자 청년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것을 포기할 수 없었다고 해요. 오늘 예수님은 율법을 지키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눠주는 것들이 그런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하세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부자 청년이 부자가 되게 한 거는 내가 가진 것들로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사랑을 나눠주라고 그래서 그런 건데, 부자 청년은 하나님의 진짜 뜻을 잘 모르고 내가 갖고 있는 이 많은 것들을 잃고 싶지 않았나 봐요. 우리 친구들도 각자 다 다르게 무언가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음, 장난감을 갖고 있을 수도 있고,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럴 때 장난감이 없는 친구들도 같이 놀고 싶어 할 텐데 그 친구들에게 내가 가진 장난감을 빌려줘서 같이 놀기도 하고, 간식이 없는 친구에게 간식을 줘서 같이 나눠 먹는 그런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많은 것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이웃 친구들과 옆 친구들과 함께 나누면서 함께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오늘 부자 청년이 어떤 것이 부족한 건지, 어, 이웃을 사, 사랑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같이 함께 보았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우리 친구들도 이웃 사람들에게 나누고 내 옆에 친구에게 나누고 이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아이들로 하나님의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언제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